없어? 말 취소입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말 취소. 아, 잠깐만. 이거 프론트 케이스 작업을 한 차인가? 아, 아닌데? 이거 잠깐만요. 자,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양곰입니다. 오늘도 감사하게도 비대면을 하는 영상입니다. 참고로 우리 고객님께서는 서울에 거주하고 계시고 LF 소나타를 보신다고 하셨습니다. 근데 이제 직업 특성상 야간 근무를 하시는 분이라 방문하기가 너무 어려우셔서 비대면 요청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거는 최대 주행거리 15만 안쪽으로 보시고 흰색을 좀 선호하시고요. 차값만 최대 1200 안쪽 보신 다음에, 근데 좀 안전 옵션이 많이 들어가서 좋겠다. 왜냐면 차에 대해서 솔직히 아무것도 모른다 하시더라고요. 해서 이제 찾아보다가 마침 좀 괜찮은 모델이 있어서 지금 그거 보러 가고 있습니다. 자, 이 차 스펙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6년 등록에 17년식 주행거리 13만 9천 킬로 LF쏘나타 2.0 케어플러스 등급입니다. 그래서 후측방 경보등이 들어가고 열선 시트, 스마트 키, 정품 내비 들어가 있고요. 실내 브라운 시트 들어가져 있고요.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의 1인 신조 차량입니다. 얘가 차값이 지금 딱 1200에 나와 있습니다. 해서 지금 요거 먼저 보러 갈 거고요. 제가 우리 많은 구독자님들 덕분에 진짜 일이 너무너무 많아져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일단 그래서 요 흰 색깔 LF쏘나타 한번 보고 영상으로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뵐게요. 뿅. LF쏘나타 차 앞에 와 있습니다. 제가 일단 요거 꼼꼼하게 한번 점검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점검 스타트! 앞에 브레이크 패드가 40% 정도 남았고요. 앞 타이어도 한 40% 정도 남았습니다. 네, 그런데 이거 디스크는 한번 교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다음에 한번 이제 교체하시라고 권고 드리는 바고요. 그 다음에 외관 스크래치 하나 정도 있고,
자, 좀 휘스크래치 없고, 어우, 뒷타이어는 거의 새거네. 이거 그냥 앞뒤 위치로 바꾸면 될 것 같은데요. 네. 자, 외관도 범퍼 쪽이나 트렁크 쪽도 뭐 특이사항 없고요. 아, 앞에 범퍼 밑에 쪽에 스크래치 있는데 요거는 이제 붓터치로 한 감이 있고.
자, 외관은 스크래치가 두 군데 정도 있습니다. 이건 생활 스크래치라고 보여지고, 자, 일단은 실내를 좀 한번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실내에 좀 타봤는데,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좀 브라운 시트가 좀 들어가 있는데, 시트는 굉장히 깨끗하네요. 천장도, 야, 이 정도면 굉장히 깨끗하고, 뒷자리 시트도 굉장히 깨끗하고, LF쏘나타 또 고질병 중에 하나가 핸들 해짐 현상 있는데 요것도 없네요. 오, 굉장히 깨끗하네. 자, 에어컨, 프로토 에어컨 들어가 있진 않습니다. 참고로. 담배 핀 차는 아니에요. 담배 냄새 안 나고요. 어우, 너무 뜨거워서 그런지 에어컨이 지금 바로 안 나오네. 오늘 진짜 참고로 31도까지 올라갔습니다. 영상 온도. 어우, 오케이, 일단 에어컨 좀 나온지 보고요. 후방 카메라 작동 잘 되고, 창문 잘 내려가고 잘 올라가고요. 자, 그 다음에 응?
양쪽 사이드미러에 좀 끼기끼기 그런 게 조금 있네요. 그러니까 좀 모터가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블랙박스가 빼져 있는데, 아, 이거 블랙박스 옛날 거네, 딱 봐도. 이거는 그냥 한번 교체하시는 걸 권고 드리는 바고, 이렇게 에어컨 잘 나오고요. 핸들 열선 불도 잘 들어오고요. 실내가 굉장히 깨끗해요. 오, 좋습니다. 대신 양쪽 사이드미러가 약간 끼끼끼끼 되는 소리. 그러니까 요거는 지금 당장 수리하기는 좀 아까운 게, 이러다 증상이 뭐가 되냐면 사이드미러가 이제 안 집히는 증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있는 그대로 제가 고객님한테 말씀드릴 거고, 자, 그러면 이제 성능적으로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너무 마음에 드는데 이거? 자, 오케이. 브레이크 오일 합격. 냉각수는 조금 부족하고요. 누유도 없어. 누유가 없어? 말 취소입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말 취소. 아, 잠깐만. 이거 프론트 케이스 작업을 한 차인가? 아, 아닌데? 이거 잠깐만요. 일단은 누유 없단 말 취소. 오케이. 자, 누유는 없는데, 그러니까 없다는 게 아니라 프론트 케이스 쪽에 약간, 진짜 아주 약간의 미세 누유가 있는데, 그러니까 누유라기보다는 이 이제 프론트 케이스가 체인이 있으면 그 체인을 덮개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여기가 앞이라고 치면요, 뒤쪽 가장 끝자락에 한 2cm 정도의 약간의 뭐 약간 묻어있는 정도인데, 이거를 누유라고 얘기하기는 진짜 민망할 정도의 상황이라고 보여집니다. 지금 당장 교체할 거는 제가 봤을 때 엔진 오일을 교체하면 되는데 냉각수는 보충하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브레이크 오일도 깨끗하고, 지금 전체적으로 봤었을 때 요 상태는 저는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요거 토대로 우리 고객님이랑 한번 제가 좀 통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봄 날씨 참 좋아. 자, 일단 또 오늘 이렇게 마무리를 한다는 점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우리 고객님께서 직업 특성상 이제 밤에 근무를 하시고 빨리 오늘 중으로 받고 싶다 해서 그날 당일 차를 보내드렸고, 다다음 날인 이제 마무리를 짓는다는 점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고객님께서는 일단은 LF 쏘나타로 해서 구매를 하셨고요. 이 차에 대해서 다시 한 번 더 스펙을 좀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6년 등록이 17년식, 주행거리 13만 9천 킬로, LF쏘나타 2.0 케어플러스 등급이고요. 전후방 센서, 정품 내비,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스마트키, 뒤에 햇빛 가리개, 그 다음에 후축 반경고등이 들어가져 있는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잠깐만 제가 1200만 원에 진행을 해드렸고요. 자, 이 차 같은 경우는 제가 엔진오일이랑 앞에 브레이크 패드, 디스크 교체하시라고 권고를 드려서 일부 지원을 받아서 제가 엔진오일이랑 브레이크 패드, 디스크를 교체해드린 대신에 탁송비도 이렇게 저희가 지원해드렸다는 점, 절대로 제가 전액 다 해드린 게 아니라 일부 지원을 받고 제가 해드렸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고객님께서 믿고 구매하신 거에 제가 또 또 연신 또 감사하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비대면권 지금도 많이 밀려 있습니다. 비대면 하시게 되면은 제가 약간은 늦어진다는 점 양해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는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과 좋은 정보 가지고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찾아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기필코 성공시키도록 할게요. 중고차는 한마디만 해줘. 딱 한마디만. 중고차는?
양곰카.
그렇지, 역시 골피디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니 왜 그래, 한마디만 좀 해달라니까. 아씨.